감사합니다. 자, 교수님 나와주세요.
너무 어차피 조금
감사합니다. 네, 저희 연극 재밌게 잘 보셨나요?
네.
네, 저희도 공연하면서 여러분들 호흡 한 명 한 명 느껴가면서 공연 재밌게 잘 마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저희 연극의 묘미죠. 포토타임 한번 가져볼까요? 좋은 추억으로 남을 수 있게끔 저희 예쁘게 많이 찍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네, 이쪽에서부터 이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?
이뻐.
네, 어떻게 저희 좀 잘 어울리나요?
네.
아, 감사합니다. 근데 이렇게 찍어주신 사진들이 도대체 어디로 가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네, 개인 소장도 좋지만요, 이제 각종 에스엔에스나 블로그 하시는 분들께서는 저희 이렇게 많이 올려주시면 저희한테 진짜 큰 힘이 되거든요. 꼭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아까 전에 썬데이 티켓 못 받으신 분들께서는요, 저희가 후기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. 예매처에다가 좋은 후기 많이 써주시고요, 별, 별점 만점과 함께 이렇게 올려주시면은 저희 직원분이 나가시는 길에 확인 후에 이제 티켓 나눠드리고 있습니다. 꼭 참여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런 소중한 참여 하나하나가 저희들한테 이제 앞으로 나아갈 네, 발판이 되고 네, 명분이 됩니다. 그래서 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시겠죠?
네.
네, 감사합니다. 아무쪼록 여러분들 하시는 일 모두 잘 되셨으면 좋겠고요. 항상 반드시 꼭 행복해지세요. 오늘보다 더, 내일보다 더 많이 행복해지세요. 아시겠죠?
네.
네, 지금까지 연극 은밀한 연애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